오늘 읽은 말씀에 근거해서 만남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5장 말씀을 살피고 다음 주부터는 사사기 말씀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 전하기 전에 몇 가지 사진을 좀 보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오늘 본문에도 보면 물고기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물고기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물고기는 헬라어 단어로는 익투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대문자로 피시 다음에 있는 그 단어는 대문자이고 다른 헬라어 단어는 이제 소문자 형태로 되어 있는 그런 그 단어인데요. 익투스라고 하는 이것이 이제 헬라어로는 우리말로는 이제 물고기라고 하는 이 말인데, 박해 받을 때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 물고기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서로가 이렇게 확인하는 그런 도구로 사용을 했습니다. 이 다섯 철자로 되어 있는데 이 다섯 이 말이 그 당시에 성도들의 경우에는 이 물고기라고 하는 이 철자 속에 내 신앙의 고백이 담겨 있다, 이렇게 그렇게 생각을 해서 물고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라고 하는 의미로 그렇게 앞에 다섯 단어의 앞에 부분을 모으면 익투스가 됩니다. 그래서 위에 보시면 I처럼 보이는 저 철자 대문자인데요. 그것이 바로 예수스라고 하는 단어의 앞글자를 딴 것이라고 그렇게 이해를 했고, 그 다음에 X로 보이는 저 단어가 크리스토스라고 해서 그리스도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의 앞자를 딴 걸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타로 되어 있는 것이 θεοῦ라고 소유격인데 하나님의라고 하는 그런 의미고, Y처럼 보이는 저 철자가 우 발음이 나는 그런 단어인데 휘오스라고 해서 아들이라고 하는 말의 첫 글자로, 그리고 마지막이 이제 시그마입니다. 그래서 소테르라고 해서 구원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그것으로 이 물고기 형상을 사용을 했습니다. 결국은 오늘 베드로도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사실 이제 이 고백이 가능해지게 되는 것이고, 또 이 고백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그러한 사명을 부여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림을 보시면 오늘 본문이 지금 본문의 사건이 벌어지고 있는 그런 게네사렛 호수 혹은 갈릴리 호수의 그림인데요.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 그곳에서 멀지 않은 그런 해안에서 일어난 사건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나사렛도 있고 그 위쪽으로는 요한복음 2장의 배경이 되는 가나 혼인잔치의 그 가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사명선언문을 선포하시고 나서 이제 사역을 하시는 그런 내용이 누가복음에 나오고, 오늘 사건은 가버나움에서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그런 해안가에서 일어난 사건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그림을 보시면 이것이 1세기 당시의 갈릴리 고기잡이 배의 모양입니다. 길이는 한 8m 정도 됐던 것 같고요. 또 폭은 한 2m 3, 2.3m 혹은 2.5m 정도 되는, 그리고 높이는 한 1.5m 조금 더 되는 그러한 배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해서 이제 그물을 치는, 그물을 던지는 그러한 방식으로 해서 고기를 잡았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그림을 보시면 이것은 이제 1986년에 발굴했던 그런 1세기 당시에 배로 추정이 되는 그런 배의 어떤 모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정도의 사이즈이고 한 15명 정도 탈 수 있는 그런 배였던 것 같습니다. 이런 걸 참고로 해서 오늘 말씀을 좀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본문으로 돌아와 보면 아주 넓은 시야로 시작을 합니다. 많은 무리들이 이제 예수님을 따르죠. 근데 이런 많은 무리들은 이제 시야에서 사라집니다. 그리고 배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춥니다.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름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해안가에서 그들을 이제 만나셨겠죠. 그러다 보니까 해안가에 배 두 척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부들은 지금 그물을 씻고 있죠. 아마 밤새 고기를 잡았을 것입니다. 얼마나 많이 잡았는지 아니면 적게 잡았는지는 그 본문을 통해서는 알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되겠죠. 근데 그물을 씻고 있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이제 오늘 할 일은 마무리한 겁니다. 이제 들어가서 쉬어야 할 그런 시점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두 척의 배 중에 한 소유자인 시몬에게 부탁을 합니다. 이 배를 좀 사용할 수 있게 해달라라고 부탁을 하고 그 청을 받아들여서 시몬이 그 배를 해안가에서 약간 떨어지게 그렇게 배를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배에 앉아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해안가에 많은 무리들이 이제 뭐 서 있거나 앉아 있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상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 당시 문헌들을 봐도 이런 경우에 실제로 배 위에서 뭐 강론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사람들이 잘 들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전달 속도나 이런 부분들을 소리 전달 속도를 고려를 하면 아마 충분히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배에 앉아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말씀을 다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배에 아마 시몬이 함께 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이제 해안가로 오면 될 것 같은데 예수님께서 이 시몬에게 아주 이상한 말씀을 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시몬의 입장에서는 이 예수님의 말씀 자체가 납득이 안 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납득이 되지 않았던 부분을 실제로 시몬이 이렇게 말합니다. 5절에 보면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갈릴리 호수, 바다, 게네사렛 호수의 경우에는 주로 밤에 고기를 잡습니다. 전문 어부들은 밤에 고기를 잡는데 지난밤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걸로 보면 굉장히 어부로 지냈던 이 시몬의 그날 그 심정은 편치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물까지 다 씻어 두었는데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거부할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전문 어부도 아니었고 또 예수님께서는 목수이셨고 어부로서 잔뼈가 굵었던 이 시몬이 생각할 때는 낮 시간에 그물을 내린다라고 하는 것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학자들에 따르면 이 베드로가 사용했던 그 그물은 삼중 그물인데 린넨으로 되어 있어서 낮 시간에 내리게 되면 고기가 잘 이렇게 그 그물을 보고 고기가 피하는 그런 어떤 일들이 있어서 시간대로 보면 도무지 이렇게 그물을 내릴 만한 그러한 시간대가 아니었다라고 그렇게 베드로가 판단한 것 같습니다. 좋은 상황에서도 우리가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는데 잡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거기에서 끝났다면 오늘 이어지는 이야기는 아마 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주 놀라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순종하지 않을 그러한 일들이 원인 이유들이 참 많지만, 그러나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을 하면서도 베드로는 이어지는 그와 같은 일들이 벌어지리라고는 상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기가 예측하는 그것은 아마 한 마리도 못 잡을 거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립니다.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렇게 했을 때 고기를 잡은 것이 아주 너무 많아서 그물이 찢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배에 있는 친구들에게 손짓을 해서 내가 고기를 정말 많이 잡았으니 배를 가지고 좀 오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잡은 고기들을 두 배에 가득 채웠습니다. 누가는 굉장히 이것을 우리 머리에 그리도록 그렇게 묘사를 합니다. 잡은 고기를 두 배에 가득 실었더니 이 배가 가라앉을 정도로, 이전보다는 훨씬 더 무게가 있으니까 물 안으로 조금씩 조금, 그렇다고 가라앉았다는 <laughs> 이야기는 아니고 이 무게 때문에 배 자체가 살짝 물 안으로 이렇게 더 들어가게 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예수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것을 보면서 야, 이분이야말로 나와는 아주 다른 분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베드로는 확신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말을 들으시고 떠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서워하지 말아라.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당시 유대 사회를 보면 항상 제자가 스승을 찾아갑니다. 제자가 스승을 찾아가서 내 스승이 되어주시고 저를 좀 가르쳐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경우에는 자기의 제자들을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만나시고 직접 제자로 불러주시는 그와 같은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마태와 마가복음에서도 이 사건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마태와 마가복음에서는 그냥 그물을 던지고 깁고 있는 것을 보시고 그냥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들이 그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누가복음을 보면 더 자세하게 이야기합니다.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함으로 한 사람을 제자 삼으시는 그러한 부분들을 소상하게 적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로서의 삶을 보아도 우리 각자에게 예수님 만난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내가 처음 만난 그 간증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내 삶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에 대한 이야기들도 우리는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아니면 어떤 계획 앞에서 나의 무능함을 내가 느끼고 있을 때 내 삶에 찾아오셔서 엄청난 일을 행하신 그와 같은 이야기들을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간증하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놓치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의 예수님 만난 이야기 속에 우리가 주로 놓치고 있는 부분. 때로는 우리의 간증거리를 오늘 본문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밤새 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아서 텅텅 비어있는 이 배. 그러나 예수님을 만남으로 이 배에 고기가 가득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식의 간증이 우리 가운데 있기도 합니다. 근데 놓치는 부분이 뭘까요? 놓치는 부분은 바로 예수님께서 나를 찾아오셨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얼마나 예수님을 만남으로 더 많이 가지게 되었느냐, 내 상황이 호전되었느냐라고 하는 것 이전에 예수님께서 나를 찾아오셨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육신의 의미라 할 수 있습니다. 무리가 몇 명이었는지, 잡은 고기가 몇 마리였는지 그것에 누가는 초점을 맞추지 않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찾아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늘 보좌를 버려두시고 이 땅으로 오셔서 그 사람의 일상 속으로 찾아오신 주님, 그분이 바로 우리가 만난 예수님입니다. 성육신의 의미가 바로 그와 같은 것일 겁니다. 그 당시 유대 사회를 보면 오늘날의 어떤 관점에서 봐도 비슷한 어떤 양상들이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의 경우에는 그들이 생각하기에 거룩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과는 교제하지 않았습니다. 죄인이나 세리나 창녀와 같은 사람들과는 함께 어울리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달랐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찾아가셔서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그들과 함께 식사하시면서 내 식탁의 자리에 있는 그 부름받은 너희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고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여기신다라고 하는 엄청난 이야기를 해 주셨습니다. 마틴 부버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1878년에 태어나서 1965년에 세상을 떠났는데 유대인 사상가입니다.
독일의 프랑크푸르트 대학에서 유대 철학과 윤리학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히브리 대학에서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이 마틴 부버의 책 중에 나와 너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1923년에 처음 출판이 된 나와 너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인간의 수많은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많은 경우에는 나와 그것의 도구적 관계라고 이야기합니다. 나와 그것의 도구적 관계. 언제든지 대체될 수 있고, 그리고 일시적이고 기계적인 관계입니다. 또한 상대방을 대할 때도 도구로 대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 관계 속에서 자기를 드러낼 때도 도구로 존재하는 자기의 단면만을 보여줍니다. 근데 나와 그것의 관계와 다른 나와 너의 관계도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어떤 관계일까요? 인격이 마주하는 관계입니다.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유일한 나와 대체 불가능한 너가 깊은 신뢰 안에 존재하게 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우리가 바로 이와 같은 관계를 맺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모든 만남의 연장선을 영원한 너이신 하나님에게 연결이 되도록 해야 된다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 책의 내용이 우리로 하여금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근데 이 부버의 생각을 이어받아서 우리가 논리를 조금 더 펼쳐보면 나와 너의 관계의 기초가 바로 성육신입니다. 타락한 인간, 하나님의 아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무가치합니다. 찾아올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한 우리를 예수님께서 나와 같은 모습으로 오셔서 나를 만나주신 사건입니다. 만나주시고 수치로 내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 그것이 중요했던 것이 아니라 나를 인격적으로 대해주신 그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건이 우리 신앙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고 기초가 되고 언제든지 이것보다 다른 어떤 것이 중요해지지 않도록 해야 되는 같은 기본적인 관계, 만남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든지 상관없이 세상에서 우리가 하는 많은 만남들은 그 사람이 생각하기에 내가 어떠한 존재이냐에 따라서 우리가 때로는 그것에 따라서 대우받기도 합니다. 사람들만 그럴까요? 우리도 그렇지 않을까요? 이 사람이 과연 내게 어떤 유익이 될 수 있느냐라고 하는 측면에서 도구적으로 어떤 사람들을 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와 그것의 관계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나와 너의 관계였습니다. 도무지, 도무지 가치가 없는 우리를 너로 인격적으로, 우리가 어떤 형편과 처지에 있든지 간에 예수님께서 내가 너를 만남으로 내가 너를 통해서 내가 유익을 얻겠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있는 그대로 만나주시고 찾아오신 그 놀라운 사건이 바로 오늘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베드로를 만나주신 이 사건 속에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그 사명을 주십니다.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 사람을 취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사람을 취한다는 것도 그냥 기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천국 백성 되는 그런 어떤 그런 차원에서의 어떤 수라고 하는 것이 베드로에게 중요했던 것이 아니라 자기를 그렇게 만나주신 예수님을 전하는 삶, 그것이 바로 사람을 취하는 삶, 사람 낚는 어부가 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 같습니다. 과연 내가 살면서 만나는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나와 그것의 관계이지 않은가? 도구적인 관계로 내가 사람들을 대하고 있지 않은가? 그것이 아니라 진짜 진정한 인격 대 인격이 만나는 나와 너와의 관계를 내가 얼마나 잘 꾸려가고 있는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 또한 그러합니다. 저는 개포동교회 담임 목사로서 제가 우리 성도님들을 나와 그것의 관계로 대하지 않는 것, 그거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어떤 일을 할 때 그것이 하나의 수라고 하는 그 도구에 사로잡혀서 나와 너와의 관계를 상실하게 된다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많이 하고 때로는 부흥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뜨거운 어떤 역사를 경험하면서도 오히려 이 근본이 흔들리게 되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와르르 무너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개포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나와의 너와의 관계를 항상 유지하시고, 또한 교회 안에서도 우리 성도님들 간의 관계가 나와의 너와의 관계로 항상 아름답게 유지되는 그러한 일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토마스 헉슬리라고 하는 영국의 생물학자가 있습니다. 그는 1825년에 태어나 1895년에 세상을 떠난 사람입니다. 다윈의 불독으로 그렇게 알려진 사람입니다. 다윈의 이 진화론을 굉장히 설파하고 또 많은 사람들 앞에서도 아, 이거 참 맞다라고 그렇게 강연을 자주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비꼬아 말하기도 해서 당신 다윈의 그냥 애완견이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이왕 말할 것 같으면 애완견으로 부르지 말고 나를 불독으로 불러달라, 그렇게 굉장히 단도직입적이고 직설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윈의 불독으로 잘 알려진 사람입니다.
영국 왕립협회 회장을 역임하기도 했던 사람이고, 이 사람이 만들어낸 영어 단어 중에 하나가 불가지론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Agnosticism이라고 하는 불가지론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토마스 헉슬리가 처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뭐 많은 사람들이 우리도 쓰고 있는 말이긴 하지만요. 이 헉슬리와 관련된 한 일화가 있습니다. 그는 이른 아침에 한 강연장에서 이제 강의를 마치고 나서 다른 강연 장소로 이동을 해야 했습니다. 이제 호텔을 나왔습니다. 그는 마차를 타고 기차역으로 가야 했는데요. 당연히 호텔 도어맨이 이 마차의 마부에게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를 이야기해 줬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마차를 타자마자 이런 부탁을 합니다. 내가 시간이 촉박하니 빨리 가주시오라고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마차는 곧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마부가 굉장히 빨리 말을 몰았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자기가 가야 되는 방향과 정반대 방향으로 마차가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차 마부에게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아시오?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마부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는 제가 모릅니다. 손님, 하지만 아주 빠르게 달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런 면이 있지 않은가? 우리가 뭔가를 막 이뤄내려고 하고 빠르게 가려고 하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 삶도 마찬가지고 뭔가를 막 빠르게 달리면서 뭔가를 얻으려고 하지만 진짜 내가 왜 어디를 향해서 무엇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지를 모른 채 혹시 달리고 있지 않은가? 내가 뭔가를 얻으려고 하는 그것 속에 우리가 하는 많은 만남들이 나와 그것의 관계로, 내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이 도구화되는 그런 어떤 나와 그것의 관계로 내 하루하루를 채워가고 있지 않은가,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나와 그것의 관계가 아니라 나와 너의 관계가 우리의 일상 속에서 많이 발견되는 것, 그리고 그쪽으로 우리가 회복해 가는 것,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 낚는 어부라고 하는 그 사명을 주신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요. 우리가 전도를 하거나 할 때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내가 전도해서 몇 사람이 예수 믿게 됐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예수를 만남으로 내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나를 인격적으로 있는 그대로 존중해 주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내가 변화되어서 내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진짜 인격적으로 나와 너와의 관계 속에서 그들을 대하는 그러한 행동, 말이 아니라 행동을 통해서 우리 삶에 우리를 그렇게 만나주신 예수님을 전하는 삶, 드러내는 삶, 그것을 살라고 예수님께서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고 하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삶 수에 매몰되지 말고, 내가 빈털터리였는데 예수님 만났더니 두 배 가득하게 되었다 하는 이러한 것에 우리가 현혹되지 말고, 내가 어떤 형편과 처지에 있든지 간에 나를 도구로 대하지 않으시고 진정으로 나를 찾아오신 그 예수님을 내가 만나며 누리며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면 좋겠습니다. 김춘수 시인의 꽃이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시일 겁니다. 제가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어떠한 인생이 행복한 인생일까? 어떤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행복한 걸까? 이와 같은 내가 누군가에게 너가 되고 다른 누군가가 나에게 너가 되는, 그래서 우리가 되는 이러한 삶, 이것이 바로 우리 성도를 향해서 기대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이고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 각자의 삶을 한번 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수에 너무 휩쓸려서 매몰되어서 내가 진짜 본질적인 예수님을 만난 그 사건을 내가 정말로 의미 없게 생각하고 있거나 또한 그 의미를 정말로 약화시켜서 내가 살고 있지 않은가. 아무런 가치 없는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있는 그대로 용납해 주신 그분께서 우리의 삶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가진 가치가 사라질 때 쉽게 우리를 떠납니다. 우리가 병들거나 또 우리가 물질을 많이 잃어버리거나 우리가 아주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다 떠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만나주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상황과 형편에 있든지 간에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항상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인격적인 사귐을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또한 그분의 놀라운 그 사랑, 그것을 우리의 매일의 삶에서 만나는 많은 사람들과의 만남 속에서 드러내는 그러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